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예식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박종훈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랑님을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뒤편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오늘의 듬직한 주인공 신랑 분이 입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어느 때보다 멋진 모습으로 서 있는데요. 아마 많이 떨리고 긴장될 겁니다. 신랑님이 저 밝은 미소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도록 입장 시에 박수와 환호를 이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그러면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신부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뒤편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신부 양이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신부 입장은 평생 기억에 남을 소중하고 특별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신부 입장 때는 더 많은 박수, 더 따뜻한 환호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이제 두 사람이 부부로서 첫 예를 올리는 맞절이 있겠습니다. 자, 통계에 따르면 상대방을 더 존중하는 쪽이 이 맞절 시에 자세를 더 낮게 가져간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 맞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성혼 선언문. 신랑 군과 신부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5년 3월 29일. 네, 이렇게 여러분 두 사람이 결혼이 성사되었음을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가장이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역시 오늘의 인사도 앞으로 계속해서 기억이 될 것입니다. 가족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 어느덧 새로운 가정을 이루게 됐습니다. 가장으로서 언제나 가족을 먼저 생각하고 슬기롭게 역경을 헤쳐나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가족이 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각자였던 두 사람이 이제는 하나가 되어서 행진합니다. 앞으로의 삶은 부부로서 언제나 하나된 마음으로 함께 꾸려갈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지금의 마음가짐을 항상 기억하며 슬기롭게 미래를 설계하는 가정이 되겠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신랑 신부가 행진할 때 끝까지 뜨거운 박수와 환호 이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